언니가 좋니? 나도 네가 좋아. 귀요미 같으니. 언니, 저 언니 고구마 먹방 하시는 거 보고 베니하루카 똑같이 샀어요. 내가 어떤 거를 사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이버 쇼핑을 들어가요. 여기서 고구마를 검색해요. 상품평 많은 걸로 보는 순서가 있거든요. 이게 만 칠천구백구십칠 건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보면 진짜 이 고구마는 정말 강추. 오늘 또 시켰어요. 마꿈 food. 그래서 이게 여기 보면 일단 구매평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만 팔천이 넘었어요. 네 번째 구입입니다. 저도 지금 구입할 때 네 번째 구입인데 진짜 엄청 달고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음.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기대도 안 했는데 파는 고구마만큼은 맛있었으면 했는데 해남 고구마가 이렇게 맛있는지 처음 알았습니다. 겁내 맛있습니다. 막 꿀이 흐르고 진짜 달아요. 그리고 거의 항상 썩은 것도 잘 없어요. 저는 항상 이거를 사요. 어, 상특 이거 삼 킬로그램 이거를 사는데 어차피 무료 배송입니다. 게다가 이 집은 무료 배송이에요. 베니하루카 꿀 고구마는 숙성을 거치면서 당도가 극대화되는 품종입니다. 뿌리작물인 고구마는 수확 과정에서 상처가 생길 수밖에 없어 겉모습이 예쁘지 않습니다. 자생치유 과정인 큐어링 숙성을 거치면서 상처가 아문 흔적이나 거뭇한 부분이 생길 수 있는 점 참고 바랍니다. 이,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 이 사진에서 부드러운 식감이 느껴지는가? 입안에서 사르르 녹는 이 촉촉함이 바로 베니하루카만의 특징이다. 사진에서 보이듯이 살짝 투명한 듯 물기를 머금으면서도 약간의 분이 느껴진다. 물론 당도는 매우 높다. 어, 맛있겠어. 반을 뚝 하고 잘라보자. 고구마는 반으로 잘랐을 때 촉촉하고 부드러워야 한다. 단면에 보이는 하얀 진액은 얄라핀이라는 항산화 성분으로 싱싱한 고구마에서만 발견할 수 있다. 베니하루카는 밤고구마의 적절한 포슬함과 호박고구마의 촉촉한 부드러운 맛을 동시에 지니고 있다. 얄라핀 성분 여기 있네. 씻어보면 뭐가 보이나? 흙에서 캔 고구마는 씻어보아야 그 진짜 모습을 알 수 있다. 숙성 고구마 특성상 흙이 묻어있고 큐어링의 흔적이 있는 상태는 썩 예쁜 모습이 아니지만 세척 후에는 제법 깨끗한 모습을 띈다.
음. 베니하루카 고구마는 자가치유하는 큐어링 숙성법으로 최상의 숙성기간을 지낸 후 배송되기 때문에 그 단맛을 잘 느끼려면 구워 먹는 것이 좋다. 물론 쪄먹어도 그 단맛이 호박고구마보다 낫지만 구워 먹을 수 있는 여건이 되는 분들에게는 요술 냄비나 오븐을 이용하여 구워 먹, 구워 먹는 것을 추천한다. 고구마의 진정한 맛을 느껴볼 수 있다. 베니하루카는 한 김 시켜 먹으면 그 단맛이 더욱 촉촉해진다. 촉촉한 식감은 차게 식어도 유지되는데 이것은 다른 품종의 고구마와 차별되는 베니하루카만의 특징이다. 근데 전 항상 뜨거울 때 먹어요. 뜨거울 때 막 먹는 게 맛있거든. 뜨거울 때 먹는 거 너무 맛있어. 이런 분들이 말씀 영농조합 법인의 구성원인 분들이 친인척 관계로 이곳 전남 해남에서 태어나 오랫동안 고구마를 길러왔다. 어릴 때부터 고구마를 기르신 분입니다. 이분들이 바로 이 엄청나게 맛있는 고구마를 만드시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진짜 이 후기 그냥 여러분들 이 후기를 그냥 보세요. 이렇게 맛있는 고구마는 처음이에요. 벌써 몇 번째 재구매 중인지 여섯 번쯤은 되겠네요. 아, 너무 맛있어서 계속 사 먹게 되고 또 다 먹으면 사 먹어야 되겠어요. 저렴한 가격에 품질이 좋아요. 맛도 좋고 또 구매할 의사가 생깁니다. 많이 파시고 배송도 빨라요. <laughs> 맛있어. 음. 홈쇼핑인 줄 알았어요. 이 고구마를 뭐에다가 먹냐면 저는 이 고구마를 시켜서 항상 이제, 어, 네이버 쇼핑 어디 갔지? 음. 그래서 이거를 항상 여기에다가 구워 먹어요. <clears throat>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군고구마 굽는 냄비가 이거거든요. 팔천이백구십 원짜리 무료 배송. 그래서 이거를 보면 여기에서 밑에 바닥이 뚫려 있어요. 여기 바닥이 뚫려 있는데 완전 그냥 통으로 뚫려 있는 건 아니고 위에 약간 틈이 있어서 불이 바로, 바로 올라가진 않아. 약간 퍼지면서 들어가는데, 그래서 여기다가 그냥 고구마 물에다가 씻어가지고 바로 이렇게 놓고 그냥 구우면 돼요. 불 한 중불에서 약불 올려놓고 한 좀 굽다가 이제 조금 뒤집어주고 조금 뒤집어주고, 그래서 이제 젓가락 딱 집었을 때 고구마가 이제 쏙 들어가서 익으면 먹으면 되는데, 어, 이거 진짜 간편해요. 정말 추천합니다. 강추 강추. 그리고 또 요즘에 제가, 어, 정말 얼마 전에 먹어보고 정말 괜찮았던 또 하나를 추천해드리자면 여름이니까 바로 이 콩물입니다. 보십시오. 상품평이 이천칠백칠십이 건이 있어요. 그 어떤 콩물보다도 가장 최상단에 최고의 많은 사람들이 인정한 바로 그 콩물이죠. 이 콩물, 이 토종 순두부, 토종 콩물. 그래서 우리 집에 지금 청국장도 있고 두부도 있고 순두부도 있어요. 콩물은 다 먹었는데 타협하지 않는 맛과 영양, 좋은 콩으로 만든 영양 만점 식품, 좋은 재료와 정성으로 만들어낸 전통맛, 훼손되지 않은 순수의 콩의 먹거리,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은 영양 만점, 맛있는 밥상으로 우리 가족 영양까지 챙기세요. 콩물, 콧물 말고 콩물이라고. 이 콩물을 시켜가지고 우리 함정희님께서 국내산 백 퍼센트 콩으로 만든 전통식품으로 우리 국산콩 지킴이 함정희님께서 만드십니다. 이 콩도 항상 후기. 전 항상 이런 거 살 때 정말 후기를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달지 않고 고소해요. 좀 비싸긴 하지만 국산 콩으로만 갈았다고 하니 다음에도 재구매 의사 있어요. 콩국수 해도 맛있을 것 같아요. 동생 추천으로 알게 됐는데 일단 너무 짜지 않아서 좋았어요. 특유의 냄새도 심하지 않아서 남편 저녁으로 자주 하게 될 것 같아요. 전 두 번째 구매인데 너무너무 맛있어요. 포장 배송 가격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자주자주 이용할게요. <laughs> 많이 파세요. 아니 갑자기? <laughs> 어, 갑자기? 음. 작년 여름에 두 번 시켜 먹고 올해는 다른 곳에서 시켜 먹어봤는데 역시 여기가 더 맛있는 것 같아서 또 다시 시켰어요. 유통기한도 오늘부터 열흘이라 길고 만족합니다. 제가 진짜 정말 제대로 만들어진 제품 만났어요. 어, 콩물과 청국장 주문했는데 너무 맛있고, 어, 특히 청국장은 그냥 먹어도 진짜 맛있어요. 청국장은 그냥 먹는다고? 안 끓여 먹고? 음, 신기하네. 어쨌든 제가, 어, 요즘에 그 네이버 쇼핑에서 이렇게 뭐 식품 같은 거 많이 시켜 먹는데 그 중에서 좀 추천드리는 것들이에요. 이 콩물 제가 먹었을 때 되게 맛있더라고요. 저 청국장이랑 순두부 이런 건 아직 안 먹어봤고, 그리고 이 냄비 추천합니다. 고구마 구워 먹을 때 짱이고, 이 고구마는 정말 예술이에요. 여-, 정말 이 고구마는 역대급. 제가 고구마를 최근에 빠져서 막 진짜 많은 고구마를 여러 업체에서 시켰었거든요. 쇼핑몰에서도 시키고 막, 어, 되게 많은 데서 시켰는데 저기 고구마가 진짜 제일 맛있었어요. 짱! 정말 후회하지 않습니다. 정말 후회하지 않아요. 최고.